안녕하세요. 저는 극단에서 십 년째 활동하고 있는 입시반, 입시반 열아홉 살 김건우라고 합니다. 그때 담당 선생님께서 추천해 주셔서 들어왔는데 하다 보니까 연습하는 것도 재밌고 공연 올리는 것도 되게 재밌고 이렇게 친구들이랑 같이 이렇게 지내는 것도 재밌어서 십 년째 활동하고 있습니다.
네, 분당극단 B팀 열여섯 살 도유진입니다. 아, 육 학년 때 친구 뮤직, 뮤지컬을 보러 갔는데 친구가 뮤지컬 끝나고 저한테 너도 관심 있으면 한번 해보지 않겠냐고 그래서 제 시작하게 됐어요. 친구의 권유로. <laughs> 조금 힘든 점도 있는데 막상 무대 서고서 끝나고 나서 생각해보면 후회되는 점도 있고 아, 나 되게 잘했다 뿌듯한 점도 있고.
처음에 연습할 때는 좀 안 되는 부분도 많고 서로 호흡도 안 맞다 보니까 좀 답답하고
아, 이제 공연은 얼마 안 남았고 연습은 부족한 것 같고 진짜 저희 진짜 너무 힘들었을 때도 있고 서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서로 막 화나고 화내고 예민해져가지고 아, 그럴 때도 있었는데
그게 의동, 의견 충돌이 모아져서 이제 연습이 되고 나면은 하나의 작품이 되니까 그 이제 우리가 다 열심히 노력해서 만든 결과물을 딱 올리고 나면은 되게 뿌듯하기도 하고
그 무대 뒤에서 다 같이 이렇게 하기 전에 다독여주고 공연하면서 뒤에서 막 얘기하고 이렇게 하자 막 아, 파이팅 막 들어가 빨리 너 차례다 그럴 때가 진짜 행복하고요. 뭐 여기서 힘든 일 행복했던 일 다 있었죠 뭐.
그런 거 생각하면은 나중에 굉장히 친구 이상의 거의 가족 같은 관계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
여기 들어오기 전에는 되게 쑥스럼도 많았고 조금 남들 앞에 서는 게 조금 무서웠는데
극단을 다니게 되면서 어, 친구들한테 나, 나의 이야기를 얘기할 수 있게 되었고 자신감이 더 엄청 많이 생기게 됐어요.
이 극단을 통해서 제 자신감이 많이 늘은 것 같아요. 소극적인 애들도 이 극단을 통해서 많이 활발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<laughs>
꿈이라고 하는 건 자기가 진정으로 원하는 일을 미래에 한다는 얘기잖아요. 제가 무슨 일을 할 때 가장 즐거운지를 알게 되어서 저도 꿈을 뮤지컬 배우, 할리우드 영화 배우 쪽으로 정했습니다.
다 지금 저랑 지내왔던 사람들 다 진짜 가족처럼 잘 지내왔거든요. 제 꿈을 찾아준 곳이니까 제 주변의 사람들, 동생들이나 형 누나들 다, 다 진짜 즐겁게 잘 마무리하고 싶어요, 공연까지.
저희가 열심히 준비한 공연.